자, 열세 번째, 상용 로그표를 이용한 상용 로그 값의 계산. 자, 얘는 상용 로그 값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계산기 사용하거나 아니면 상용 로그표 이용해가지고 구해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상용 로그표, 자, 영 점 영일 간격으로 일에서부터 구 점 구구까지 해가지고 소수 아래 넷째 자릿수까지 이렇게 구해 놓은 거예요. 이거 중학교 때 본 적 있죠? 제곱근표에서. 음, 비슷해요. 그래서 자, 진수의 정수 부분이 한 자리인 상용 로그랑 진수의 정수 부분이 한 자리가 아닌 상용 로그 값. 자, 예를 들면은 자, 로그 이 점 일칠이라는 상용 로그 값을 구할 거예요. 그러면은 자, 얘는 이 점 일이랑 칠, 그러면은 이 점 일칠 해서 어, 바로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상용 로그표에 나와 있지 않은 것들 있죠. 음. 자, 예를 들어서 로그 이백십칠. 자, 구 점 구구까지 있다라 그랬으니까 이백십칠은 없잖아요. 근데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. 자, 우리가 이 점 일칠은 있잖아요. 그러면은 영, 이 점 일칠에다가 백을 곱하면은 이백십칠 되죠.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얘는 뭐예요? 로그 십의 제곱이니까 이 만들어줬고, 그래서 로그 이 점 칠은 이거 됐고 이 그대로 더해줘서 음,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구해주면 돼요. 자, 보면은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로그 이 점 사육이 이렇게 돼 있대요. 그랬을 때 로그 이십사 점 육 이거를 구하는 거죠. 그러면은 자, 이 점 사육은 있죠. 음, 이 점 사육 있어요. 그 이 점 사육에다가 뭐를 곱해야지 이십사 점 육이 될까요? 십. 그러면은 자, 이렇게 해서 요거 나왔고 이렇게 해서 이거 나오죠? 그러면은 로그 이 점 사육이랑 더하기 로그 십이에요. 자, 로그 십은 일이라는 거 우리 알고 있으면 돼요. 자, 여기 십 생략돼 있잖아요. 똑같으면 일 되는 거 아니까? 예, 일 돼서 일 점 삼구영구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 줄 수 있어요.
삼 번. 자, 영 점 영이사육 이렇게 나와 있죠? 그러면은 얘를 이 점 사육으로 만들어 줘야 되겠죠? 그러면 여기로 가야 되니까 어, 얘는 로그 이 점 사육 요거 곱하기 백분의 일 해주면 나오죠. 그러면은 이 백분의 일을 로그 이 점 사육 곱하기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자, 로그 이 점 사육은 사육 더하기 로그 이렇게 되는데 얘가 영 점 삼구영구가 되고 얘는 더하기 마이너스 이가 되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이 점이 아니라 영 점 삼구영구에서 이를 빼는 거죠. 그러면은 이에서 영 점 삼구영구 빼면은 일, 구, 영, 육, 일. 그래서 정답은 일 점 육 영 구 일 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. 그리고 팔십일 번 로그 이가 이거일 때 상용 로그 값을 구하래요. 자, 얘는 여기다가 이씩 곱한 거예요. 이씩. 그러면 이게 십 되죠. 그러면 얘는 로그 십 마이너스 로그 사 이렇게 되죠. 근데 얘는 로그 이의 제곱이니까 앞으로 끄집어낼 수도 있죠. 로그 십은 일. 그러면 일에다가 이 이렇게 하면 되죠. 그리고 이거 계속 얘기하는데 요거 생략하는 거 아니에요? 무한이잖아요. 그죠? 어, 무한인 것 중에서 그냥 여기 소수자리 그냥 끊어버린 거라서 영도 같이 써줘야 돼요.
그러면은 자, 일, 이 됐고 일 빼기 요거 곱해주면은 영 점 육공이공이 되죠. 그러면은 일에서 영 점 육공이공을 빼주면 되죠. 영, 팔, 구, 삼. 그래서 정답은 영 점 삼구팔공 이렇게 써주면 돼요. 그리고 이거 무슨 표? 상용 로그표.